데뷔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배우 윤아와 톱 아이돌 동완 커플이 결혼 발표와 함께 떠난 삼 박 사 일 여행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다. 지난 몇 달간 열애설에 휩싸였던 두 사람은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으며 팬들에게 큰 축복을 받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의 약지에 빛나는 결혼 반지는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윤아와 동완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전하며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축복 부탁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예기치 못한 발표였지만 팬들은 오랜 기간 그들을 응원해왔던 만큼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다. 특히 두 사람의 훈훈한 비주얼과 다정한 모습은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냈다. 결혼 발표와 함께 공개된 삼 박 사 일 여행 사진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다. 두 사람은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다정한 포즈를 취하며 행복한 미소를 띄었다. 하지만 무엇보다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약지에 끼워진 반지였다. 빛나는 다이아몬드 결혼 반지는 두 사람의 사랑을 상징하며 더욱 빛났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고 반지의 디자인과 의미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소속사에 따르면 윤아와 동완의 결혼식은 오는 봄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가족과 친한 지인들만 초대된 조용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결혼식이 될 것이라고 한다. 팬들은 두 사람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기대하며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특히 드라마와 예능에서 두 사람이 보여줬던 완벽한 케미스트리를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높다. 윤아와 동완 커플의 깜짝 결혼 발표는 두 사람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후 인연을 맺어 연인으로 발전했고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으며 이상적인 커플로 자리 잡았다. 결혼 후에도 배우와 아이돌로서 각자의 활동을 이어가며 성장할 예정이라는 점에서 팬들의 기대가 크다. 특히 윤아와 동완은 드라마 촬영장에서 처음 인연을 맺은 후 서로에 대한 존경과 신뢰를 바탕으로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공개 연애 이후에도 서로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고 보여주며 팬들에게도 긍정적이고 훈훈한 메시지를 전달해왔다. 윤아가 결혼 결정을 내리며 동완에 대한 깊은 신뢰를 밝혔고 동완 역시 윤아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드러내며 서로에 대한 애정을 굳건히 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을 이어가길 바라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더욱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 결혼 발표 이후에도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약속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예정이다. 윤아와 동완 커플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결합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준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오랜 기다림 끝에 결혼으로 이어진 만큼 팬들에게도 깊은 여운을 남겼다. 두 사람의 앞날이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이 아름다운 성공으로 이어지길 응원한다.